9월 1일부터 9월 14일까지 2000 가구에 속하는 만 15세 이상 가구원 전원을 대상으로 마포구 사회조사를 시행합니다. 구민의 삶의 질과 관련된 관심사를 파악하는 지역 맞춤형 통계조사로 구민의 행정수요에 부응하는 정책 수립의 기초자료로 활용하고자 실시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구는 9월 1일부터 14일간 구민의 주거생활, 보건과 복지 등을 파악하기 위한 2015 마포구 사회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구민의 삶의 질적 향상을 위한 행정정책의 기초자료로 활용하고자 2007년부터 2011년도까지 매년 활발하게 실시해온 마포구 사회조사는 그 이후로 2년 주기로 바꿔 올해로 7회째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실시할 사회조사는 지속적인 사회지표의 개선, 사회변화의 흐름을 반영해 주거와 경제 등 10개 분야 65개 항목으로 만들어졌으며 2015년 9월 1일 기준으로 마포구 표본 2000가구에 속하는 만 15세 이상 가구원 전원을 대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회조사를 통해 구민의 요구에 부응하는 시기적절한 주민만족 행정서비스가 많이 제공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